현재 저는 시가와 완전히 절연하겠다 남편에게 통보한 상태입니다. 시어머니와 특히나 많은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이번에도 역시 시어머니 문제였습니다. 저희 어머님께서는 임신했을 때부터 출산 때까지 한순간도 일하는 며느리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지 않던 분이셨습니다. 그 많은 일들을 다 참아왔었는데 결국 그릇 때문에 사달이 났네요. 저희 시부모님은 시골에 거주 중이시고 많이 부유하진 않지만 그럭저럭 평범하게 사시는 분들이십니다. 결혼할 때 지원을 해주신 건 크게 없었고 대신 축의금으로 들어온 금액 중 천만 원을 저희에게 주셨습니다. 사실 저는 금전적인 건 중요하지 않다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시가에 돈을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저희 나이가 이십 대도 아니었기에 스스로 결혼하고 경제 생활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해서 그 천만 원도 안 받겠다 계속 거절했었지만 억지로 안겨주시더라고요. 그 외에 고춧가루와 쌀 이십 킬로그램을 네 번 정도 주셨고 김장김치는 매년 며느리들을 안 부르시고 혼자 하셔서 십 킬로그램짜리 통에 담아 두 통씩 주셨습니다. 육 인조에 십팔만 원쯤 하는 그릇 세트도 한번 받았었지만 제 취향이 아니라 안 쓰는 상태이고요. 시댁에서 지금까지 받은 걸 다 나열하는 이유는 제 결혼 생활에 대해 아시는 분들이 가끔 여쭤보시더군요. 시댁이 부자라서 이 모든 걸 참고 사냐? 뭐 이런 식으로요. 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희 시댁은 정말 평범합니다. 오히려 저희가 보탬을 드리는 입장이죠. 저는 어머님 환갑에 삼백을 드렸고 어머님이 해외여행 가실 때와 김장을 주실 때 각각 삼십씩 드렸습니다. 명절과 생신 때도 항상 오십씩 드렸었고요. 올해로 결혼 육 년 차이니 이것만 해도 받은 건 다 돌려드렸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리가 편찮으시다 해서 다리 안마기도 사드렸고 아버님 골프웨어도 해마다 새로 사드리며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드렸다 생각합니다. 제가 친정 부모님이 안 계셔서 남편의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형님들이 요리에 재주가 없어 가족 모임을 하면 요리도 제가 거의 다 만들어 갔었고 제사 음식은 잘 못하기에 어머님을 주도로 보조를 해드렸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작은 자영업을 운영하셔서 노후 준비가 다 되어 계시고 농사를 짓는 것도 땅만 빌려드리는 거라 땅값을 농산물로 받으셔서 자식들한테 나눠주고 계십니다. 시아버님께서 자식 네 명을 혼자 부양하셨다 해도 과언이 아니기에 정말 존경하고 있죠. 그리고 시어머니는 평생 전업 주부셨는데 취미가 그릇 수집과 부엌 인테리어를 바꾸는 겁니다.
해서 그릇을 엄청 많이 가지고 계세요. 명품 그릇 사 인 세트가 몇십 개나 되고 유기에 커피잔까지. 그릇장을 주방 한쪽에 따로 짜놓으셨는데 자리가 모자라서 가진 것 중 저렴한 건 창고에 따로 넣었다가 며느리들에게 나눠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평소 가족들이 모이면 며느리들이 설거지를 하는데 그릇이 깨질까 기스가 날까 감시하며 잔소리를 엄청 해대신다는 거죠. 크리스마스 무렵이 되면 금테가 둘려져 있는 크리스마스 에디션 그릇을 꺼내놓고 사용하시는데 설거지할 때 금테가 벗겨지면 안 된다 하셔서 스펀지 수세미로 아주 살살 설거지를 하느라고 손에 쥐가 날 정도였습니다. 아무튼 그 그릇 때문에 시아버지 생신날 사건이 터졌네요. 명품 그릇까지는 아니지만 온 가족이 다 모인 날이라 백만 원이 넘는 옷땡새 팔 인조 세트를 사용하였고 설거지를 막내 며느리인 제가 담당했습니다. 생신날이라 기름기 많은 음식이 많아서 온수로 설거지를 하는데 시댁이 온수 수압이 약해서 엄청 힘들고 고단하게 설거지를 했었죠. 보통은 생신 축하 자리를 마련하면 주말에 미리 모여서 드시겠지만 저희는 꼭 당일 저녁에 모입니다. 며느리들이 워킹맘이라 그날도 일을 마치고 간 상태이기에 다들 피곤해했고 저 역시 매우 피곤한 상태였습니다. 여튼 잘 나오지도 않는 물로 그 많은 도자기 그릇의 설거지를 다 끝내고 나서야 겨우 집에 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어머님이 남편하고 좀 들어오라면서 연락을 해왔더라고요. 또 시골을 시댁으로 오라고 하신 거였죠. 사실 너무 피곤해서 짜증이 몰려왔지만 무슨 말씀을 하시려나 싶어 퇴근 후 남편과 함께 시댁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너무 어이없는 게 저희가 도착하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접시 하나가 빈다. 딱 이 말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혹시 설거지하다가 깨트렸는데 말 안 하고 치운 거 아니냐? 하고 묻더라고요. 아니, 시댁에 사람이 몇인데 그릇을 깼으면 깨지는 소리가 났을 거고 그럼 누구든 들었을 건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가요? 그리고 더 억울한 건 그릇을 깬 적이 없다는 거죠. 무엇보다 기껏 생신 전날 밤 늦게까지 혼자 음식 준비하고 당일에도 퇴근해서 설거지하고 늦게 집에 간 며느리에게 이게 할 말인가 싶더군요. 이런 생각이 드니 순간 이 시어머니를 다시는 안 봐야 내가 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이도 참고 참았었는데 접시 하나 때문에 더 이상은 못 참겠다는 생각이 드니 제가 생각해도 좀 웃기긴 했지만 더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당시 표정 관리가 안 되긴 했지만 최대한 침착하게 저는 안 깼다. 깼으면 말씀을 드렸을 거다. 하고 말했습니다.
남편이 옆에 있다가 제 얼굴을 보더니 깊은 빡침을 느꼈는지 엄마가 잘못했겠지 하고 제 역성을 들어주는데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어머니는 계속 똥 씹은 얼굴을 하더니 내가 분명히 개수를 아는데 하나가 빈다 하며 끝까지 그릇 깨고 아닌 척 하는 거 아니냐 하시더라고요. 결국 저도 너무 짜증이 나서 더는 말하고 싶지 않아 피곤해서 먼저 가겠다 하고 아이를 데리고 나와버렸습니다. 남편은 곧 저를 뒤따라 나왔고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에게 이제 다시는 여기 안 온다. 다시 왔으면 하는 생각이 든다면 그만 갈라서자 하고 말했습니다. 그간 참고 살아온 세월이 너무 허무하고 억울하게 느껴지네요. 그깟 접시 하나 사드려도 되는데 그게 뭐라고 저를 거짓말하는 사람 취급까지 하다니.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제가 정말 그릇을 깼다면 세트로라도 사드릴 수 있었습니다. 시댁보다 제가 경제적으로 훨씬 나은 상황인데 사람을 뭘로 보고 접시 도둑이나 접시 깨고 말도 안 하는 양심에 털난 사람 취급인지. 집에 오자마자 형님들께도 가족 행사를 보이콧하겠다 말해놨는데 생각할수록 분이 안 풀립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시아버님이 막내 며느리인 저를 제일 예뻐하세요. 옛날 분이시라 요리도 잘해오고 결혼할 때 제일 많이 해온 며느리라 예뻐하시는 것 같습니다. 형님들은 스타일이 털털하고 와일드하셔서 요리에 소질이 없으시거든요. 거기다 한 분은 네일샵을 하시고 한 분은 보험일을 하셔서 직업을 마음에 안 들어 하십니다. 아무튼 시어머님은 아버님이 제 요리를 맛있게 드시고 칭찬을 하셔도 인상이 별로 안 좋아질 정도로 저를 싫어하십니다. 남편이 연하라 다른 고부만큼 나이 차이가 안 나는 편인데 계속 남편에게 저보다 당신이 우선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초반에는 이간질도 엄청 하셨었죠. 아이가 없을 땐 거의 시어머니의 이간질 때문에 싸웠고 아이가 생기니 육아 문제로 싸우긴 하지만 남편은 이제 어머님보다는 저와 아이뿐인 사람입니다. 시댁도 어머님이 저러시니 가지 않아도 된다고 하네요. 앞으로 시댁에 절대 안 갈 생각이지만 분이 풀리지 않아 하소연이라도 해보고자 글을 써봅니다. 사실 처음에는 간단히 쓰려 했는데 시어머님 얘기만 나오면 말이 길어지는 것 같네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입니다. 주말에 댓글들을 보려고 틈틈이 로그인해서 댓글을 확인했는데 모바일로 보니 정말 눈이 아플 정도로 빼곡하더라고요. 긴 글 읽어주시고 댓글 달아주셔서 많은 위안을 받았습니다. 우선 저는 아빠가 일찍 돌아가셨고 엄마는 팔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형제는 언니 한 명뿐인데 엄청 멀리 살고 늘 바빠서 자주 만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냥 남편의 가족을 제 가족처럼 생각하며 엄마한테 못다한 효도를 시부모님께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솜씨가 썩 좋지 못함에도 제가 해드린 음식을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면 뿌듯했고 힘들어도 보람이 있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부터는 저희 부부가 외식을 한번 하려 해도 시어머니의 도움 없이는 어려워 도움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무엇보다 어머님이 손주들에 대한 애착이 엄청 컸기에 그런 부분도 늘 감사했었죠. 그렇다 보니 며느리가 아니라 시댁 가족의 일원으로 돈독하게 잘 지내고 싶었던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혼자 설거지를 했던 것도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큰형님은 주말 없이 늘 일을 하시기에 편하게 해드려야겠다 싶어 평소 둘째 형님이나 시누이 그리고 제가 함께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시누이 부부가 참석을 못해서 둘째 형님과 일을 했는데 이건 불만이 없었어요. 제가 제일 잘 맞는 분이 둘째 형님이거든요. 그리고 남편은 뭐 했냐 하시는데 아버님이 엄청 옛날 분이시라 남자들이 가사일하는 걸 못 보는 분이십니다. 대신 시댁에 다녀오면 그 주에는 남편이 가사일을 다 도맡아 하기에 이 또한 큰 불만이 없었고요. 아이가 아파서 등원 못할 때에는 주로 시댁에 맡겨야 하고 아이가 명절이나 행사 때 엄마 없이 시댁에 가야 하는 게 걸려 어머님의 지나친 면을 다 감내하려고 했었는데 더 이상 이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게 어머님의 부당한 대우를 참았던 가장 큰 이유였죠. 그렇다고 제가 시댁에 안 간다는 이유로 아이를 안 돌봐주시고 그런 부분은 없으실 것 같아 이제는 그만하려고 합니다. 이럴 때는 친정이 없다는 게 참 서럽게 느껴지네요. 사실 시어머니는 원래 저와 사이가 아주 좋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자마자 철없는 남편의 잘못을 계기로 멀어지게 됐었죠. 이후 회복을 하려고 무던히도 많이 노력했었지만 그때마다 저 혼자 상처를 받는 것 같아 어머님과 잘 지내보겠다는 마음은 내려놓기로 한 거였습니다. 이번 일도 그릇을 너무 아끼시니 하나가 비어 속상한 마음에 저희를 불러 여쭤보신 걸 거라 생각하고 이해해보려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아이 때문에라도 한 번 더 참자 싶었는데 오랜 고민 끝에 이제 그만하는 게 맞겠다 싶네요. 형님들과의 관계나 시조카들, 그리고 시아버님의 관계 등 그 모든 걸 다 끊어내야 하는 게 괴롭고 불편하지만 당분간만이라도 다 끊고 어머님 생각은 안 하고 살아보려고 합니다. 저희 가족끼리 행복하게 지내보려고요. 댓글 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아니 뭐 가격을 떠나서 시어머님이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그럴 수 있는데 그럴 거면 본인이 설거지를 하셔야죠. 저도 그릇 덕후라서 하이엔드급으로 모으는데 남한테 안 맡깁니다. 물론 식세기도 안 써요. 빈티지 그릇들은 식세기에 넣으면 잘못하면 쩍 갈라져서요. 남에게 맡기면 불안해서 그냥 제가 다 합니다. 시어머니도 그리 아끼는 거면 본인이 하면 되지 남에게 맡기면서 왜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 건지. 두 번째, 여기서 옷댕새가 얼마고 명품 그릇이 아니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무리 명품 접시라 하더라도 전화로 물어보면 될 일이죠. 사실 묻는 것도 이상하긴 합니다만. 일하는 사람 오라가라 하는 것만 봐도 시자 노릇하는 시어머니 자리라는 걸 알 것 같습니다. 안 봐도 비디오네요. 요놈 잘 걸렸다. 딱 이런 느낌인데 본인 깨에 본인이 넘어갔네요. 쓰니 말대로 이번 일뿐만 아니라 그동안 많은 일이 쌓인 것 같은데 이번 일을 계기로 보이콧 잘하셨습니다. 며느리는 아쉬울 게 없죠. 세 번째, 그 할매 미쳤나요? 정 의심이 가면 전화로 물어보던지 일하고 퇴근한 며느리와 아들을 데려다 앉혀놓고 뭐하는 지랄이죠. 앞으로 절대 가지 마세요. 남편이 간다고 하면 너나 가 하시고요. 네 번째, 그 염병을 육 년이나 참았으면 지금쯤 여유 좀 물고 승천해서 비 한번 내려야 하는데 저 같으면 이 년 차쯤에 그 그릇 다 깨부수고 종이 그릇 한 박스 보내고 절연했습니다. 다섯 번째, 그렇게 접시가 귀하면 일회용 접시를 쓰던가. 원래 찰랑찰랑 하던 컵이 물 한 방울로 넘치는 법입니다. 이번 접시가 그 물 한 방울이 된 거죠. 속 풀릴 때까지 거리를 두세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